아, 더워. 딱, 딱 제 스타일이시네.
예.
현수 하고 싶은 거 해.
아, 예. 예, 예.
저 즐거움을 드려, 드려야 되는데.
어, 예, 예.
네, 그래서 저 진짜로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예.
그러면은 네, 할인 행사하는데도 못 갔어요.
살짝, 살짝 하시네. 처음에, 예.
워낙 좋아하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 애인 있으세요? 만지면 안 돼요?
아니, 아니.
다 해드릴게요.
대범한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말죽거리 잔혹사 떡볶이 아줌마 유혹 몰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녀석을 유혹할 것인가? 바로 이 말죽거리 잔혹사 극중 주인공 이름이죠, 현수. 예, 이 친구 이름도 실제 김현수야. 아주 세팅이 기가 막히게 돼 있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오늘 현수를 유혹해 주실 우리 떡볶이 아줌마 송경아 배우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번에도 대범한 티비에 나오셔가지고 젊은 남성을 유혹하는 역할을 잘해주셨어요.
야, 일로 와봐. 어? 누가 잡아먹어? 이리 와봐. 그래요?
네, 그때 많은 남성 팬들이 어, 저 누나 너무 섹시하다, 저 누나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런 막 댓글들이 막 달렸어요. 오늘도 많은 남성 팬들을 좀 홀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현수가 오면은 유혹을 잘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유혹하실 건가요?
아, 더워.
먼저 덥다 그러면서 코트를 살짝 내려놓으실 거고.
현수도 하고 싶은 거 해.
아, 기억납니다, 그 대사. 아,
현수도 하고 싶은 거 해.
이 친구 이름이 또 실제 김현수야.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과연 그 원숙한 아름다운 여인이 유혹을 했을 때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도 기대됩니다.
빨리 해보고 싶어요. 자, 말죽거리 잔혹사 떡볶이 아줌마 유혹 몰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지금 저희가 세팅을 다 해놨는데 <laughs> 얘가 지금 여기를 못 찾고 있어요. 예정된 시간보다 늦게 지금 오고 있어갖고 저희 떡볶이 다 식고 지금 맥주도 다 식었어.
그러게요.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예.
우리 그 이모님, 사장님, 예, 일로 와요.
아, 이모님. 아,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그게
어, 예.
예, 이쪽으로 와요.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어, 길이 좀 빡세던데요, 선배님?
음, 기다리다 보니
야, 그 내가 바뀐 대로 오라니까 너 왜 옛날 그 장소로 가냐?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렸잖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찬 받고.
기다리다가
아, 예, 예. 아, 아, 먼저 제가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예.
아니 원래 이모님 친해가지고 자주 같이 이렇게 술도 한잔하고 하거든.
아, 그래요. 예, 예.
예, 여기 혼자 하시는데 많이 팔아드려야 돼.
예, 예.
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항상 서비스로 다 주시고.
예, 자주 오겠습니다. 예, 어, 예, 예, 선생님.
예, 반찬 받고. 음.
예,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예. 어. <laughs> 예, 아.
편하게 드세요. <laughs> 옆으로 돌려.
아이, 그래 또, 이 또 매너랍니다.
<clears throat> 계속 얘기를 못 하고 있었는데 또 너 오면 얘기하려고.
예.
왜냐면 이게 그래도 인사는 하고 내가 가야 될 것 같아갖고 내가 지금 가스 점검
어, 예, 예.
그러게.
왔다고 계속 전화가 와.
가스 점검 선배?
음.
계속. 어.
맨날 바쁘셔서 지금 하시나 봐요.
어.
아, 가스 점검이었다고 선배?
어. 그래서 내가 집에 잠깐만 갔다 올게.
가스 점검.
금방 갔다 올게, 금방.
가스점검 밤에도 오는데 모르세요?
아, 저는 가스비를 잘 안 내가지고.
아,
뭐 마시고 있어. 금방 갔다 올게.
예, 예. 그냥 바, 바로 오시는 거죠, 선배님.
바로 올 거야.
<laughs> 바로 오시지.
어차피 뭐 집, 집, 아, 집 근처니까, 예.
집 갈 테니까 바로 올게.
예, 예.
마시고 있어.
아니, 아니, 또 이제, 예. 아, 선배님.
금방 갔다 올게.
네.
어.
갔다 오십시오, 선배님. 예, 선배님 갔다 오십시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몇 번 하시는지.
예. 예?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네. 편하게 드세요. 누가 보면 할머니랑 먹는 줄 알잖아요.
아, 아니요, 아니요. 근데 또.
아직 오픈은 안 했고, 예, 가오픈이라.
아, 그래요, 예. 어우, 음. 어우, 맛있는데요.
아직 다행이네요.
직접 다 하신 거세요, 이거?
네.
맛있다, 예.
네.
예, 아무튼, 아유.
더 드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김현수라고, 예, 우리 선배님, 선배님 후배고, 이렇게.
아, 오, 현수. 오, 오, 그 이름 되게 멋있네요.
예. 예, 예, 예.
음, 딱, 딱 제 스타일이시네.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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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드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이거. 예, 어우.
멋있는 분 오신다고 그래서 기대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오, 아, 근데 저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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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이름도 현수고, 아, 그거 있잖아요. 음, 그거 있잖아요. 음, 현수 하고 싶은 거 해.
아, 예, 예, 예. 예, 뭐, 그, 영화 그 장면이 뭐, 있긴 하죠, 그렇죠, 예.
예. 아니, 뭐 잘생기셔서.
충분히. 아, 아닙니다. 저는 뭐, 아유, 뭐, 부끄럽습니다. 뭐, 아직까지.
부끄럽고요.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예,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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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먹을게요, 예, 예.
뭐, 뭐 하세요, 요즘에?
예?
예, 예. 뭐 하세요?
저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개인 방송도 하고,
아, 아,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시나 봐요. <laughs> 아닌가요?
예, 아예 하고 싶은 거 뭐 다, 뭐, 하, 해야죠.
아, 그러니까, 음, 음.
하, 하려고 노력하죠. 근데 이제 막, 사람이 이렇게 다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 수가 없으니까.
아, 원래 뭐 하고 싶으신데요? 그 하고 싶은 게 아니세요?
아, 그냥 뭐, 이렇게 남들에게 이렇게 좀 재미를, 저도 선배님이랑 같은 이렇게 직업이 좀 그렇다 보니까 이제 즐거움을 좀 많이 좀 드리고 싶은데 이제 뭐 못 드릴 때도 있고, 근데 항상 좀 드리고 싶은 이제 뭐.
음, 아, 음. 저도 즐거움을 드려, 드려야 되는데.
좀, 아, 예.
네.
예. 아, 짠 한번 괜찮죠.
그러게, 아,
내가 또 언제 오시는 거예요?
빨리 오면 좋겠어요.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그래, 둘이 이렇게 얘기하면 좋잖아요.
왜냐면, 왜냐면 또 괜히 제가 또 어색하실까봐.
음.
왜냐면 또 초면인데 또 그래가지고.
아, 저 젊은 오빠들 너무 좋아해요.
아, 근데 옷을 되게 젊게 입으시네, 되게 왠지로. 딱 보면 되게.
좀 이렇게 스트레스를 저는 의상이나 이런 걸로 좀 풀어요. 예.
음. 아니, 또 되게 약간 관리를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관리는 잘 안 하고요.
예.
예, 뭐 이렇게 팩도 잘 안 하고.
운동도 이렇게 관리 안 하신 건데 이렇게 유지하고 계신 거세요, 지금?
아니, 저 사실 운동 세상에서 제일 싫어해요. 그리고 피티를 옛날에 너무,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편, 편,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뭐,
예. 아, 저는 너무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약간 타고난 건가 싶어가지고.
아, 저 되게 되게 심해서 예, 피티를 저번에 받았는데 피티 선생님한테 되게 혼났어요, 맨날. 저는 이게 근력이 안 생겨요, 근육이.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단단한 거 보면 <laughs> 자꾸 드세요. 어떻게 이렇게 찔러보고 싶어.
죄송해요.
아니, 이거 뭐 살짝 마, 살짝 마셔봐도 이렇게 제가 저도 나름 이렇게 좀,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너무 좋아. 근데 저 진짜 근, 근육이 없고 근력이 없어서 하루 종일 한 달 운동해도 안 생겨요.
어.
근데 이게 진짜 근데 진짜 탄탄하다.
아, 지,
그쵸? 예.
예, 제가 이렇게 원래,
타고나길 좀 잘 타고나셨나 보다. 이, 이런 쪽으로. 저는 타고나길 없는 걸로.
아, 예, 아니, 아니, 아, 옛날에는 운동 많이 했는데 이제 뭐 지금은 이제 잘 안 하죠.
그러니까 저는 하루 종일 운동해도 예. 이, 이 더운데 벗어봐도 되나요?
어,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 진짜로 한번 만져보세요. 보면은 다 이게 어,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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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봐도 괜찮아요, 혹시?
예. 그리고 오죽하면 보톡스 맞으러 가도 이게 근육이 있어야 예, 맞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 좀, 좀 이렇게, 어, 어.
근력 이런 데가 있어요.
살짝, 살짝 잠깐만.
예, 할인 행사하는데도 못 갔어요. 이런 데가 하나도 없다고 이렇게 만져보더라고요, 진짜로.
아, 아, 어, 어, 예, 아, 잠깐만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있는 분 너무 부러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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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예. 아, 예, 예.
<laughs> 계속 막 연하 좋아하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
처음에 아닌데. 아, 연하 좋아하신다고요?
응, 응, 응. 그 애인 있으세요?
아니, 애인 없어요. 이제.
저 어떻게 좀
예. 남자친구.
운동 많이 하세요?
옛날에는 진짜 많이 했거든요. 예, 체대 가려고 막 체대 입시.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죄송해요 자꾸.
예, 아, 아,
근데 이, 제 하면 이런 데 만지는 거 너무 사람들 음, 나이가 있으면 이런 데
아, 아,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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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뭐, 이- 여기 이런 데만 안 되죠, 맞잖아요. 그래서 뭐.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laughs> 그래요 진짜로?
이, 여기까지 괜찮은데, 이제 뭐, 이제 다른 곳 가면 이제 좀 약간 제가 또 이제 얼굴이 좀, 좀 빨, 빨개지고 이렇게 좀.
아 여기도 말랑하네.
어우, 잠깐만. 이상하게 목이 타.
어 어떻게 좀 음, 떡볶이도 좀 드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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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이렇게 또 챙겨주시네, 또.
어, 챙겨드려야죠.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떡볶이를. 음.
자주 봬요.
네. 떡볶이가 다 하신 거죠?
네. 좀 약간 좀 엠에스지가 좀 많이 들어갔어요.
아, 근데 제가 딱 좋아하는.
어 정말요?
제, 제가 이런 말 그러는데 약간 이상형이 떡볶이 좋아하는 그런 여자거든요. 예.
엠에스지 좀 안 넣고 잘해볼게요. <laughs>
아니, 뭐, 그런 뜻은 아닌데.
자주 오세요.
예. 오픈하시면 자주 제가.
오픈하기 전에 자주 오세요. 제가 다 해드릴게요.
아, 다, 다 해주신다고요?
네.
분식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 약간, 약간 애기 입맛이어가지고.
아, 저도 그런 거 좋아하는데. 저도 저기 분식에 딱 맥주 마시고 술 마시면 너무 맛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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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게.
그렇죠, 선배님? 예, 갔다 오셨어요?
<laughs> 아니, 왜, 왜, 왜?
아니, 뭐, 가스 점검 좀
아니,
내가 좀
하신다길래.
하고 왔지.
사귀어볼까 하는데 안 넘어오는데 어떡하죠?
아, 그래요?
아,
아, 그래요?
아니, 무슨 일이 있었길래?
아, 예.
음, 아무 일 없었어.
아, 그냥 뭐, 요리 되게 잘하시고, 뭐, 예, 뭐,
음. 나 연하남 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아, 그래요?
음,
음, 음.
어, 우리 사장님이 그랬었나?
예, 예,
어.
몰랐어요? 아,
아니, 다름이 아니고, 또 그 카톡 메인이 또
예. 예.
응.
말죽거리 잔혹사로 돼 있잖아.
예, 그렇죠, 그렇죠.
현수 하고 싶은 거 다 해.
예.
어.
예.
그래가지고 이거 말죽거리 잔혹사 너무 좋아하잖아.
좋아하죠. 엄청 봤죠.
어, 영화.
엄청 봤죠, 그거.
어, 그래가지고 실제 말죽거리 잔혹사 그 떡볶이 아줌마처럼 하면 어떨까 해서 뭐 우리가 <laughs> 몰카를 한번 준비해봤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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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영상 전환하는 거였어요?
어.
아, 아. 아, 사- 사장님 아니신 거예요, 그러면?
사장님이에요. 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그래요? 아니, 아니, 그거 아닌데.
이제 끝났습니다.
<laughs> 어떻게 좀 더 안 될까?
누님 <laughs> 끝났어요.
<laughs> 아, 많이 찔러보고.
아, 이거 너 별로 안 놀랜다.
아니, 아, 그게 아니고, 이게 자꾸만 막, 막 만지긴
그러니까.
어.
하시던데.
근데 너무 당황해 하니까 진도를 더 못 나가겠더라고, 사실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서- 선배님 지인이시니까 뭐, 제가 어떻게, 뭐, 뭐, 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아니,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지인이신데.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몰카인데 별로 안 놀래.
아니, 아니, 자꾸 막 만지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러게요.
너 지금 몰카가 아니고 실제 상황으로 아직도 지금 헤어나질 못하고 있는 것 같아. 몰카라고.
아, 몰카요.
연기자죠, 연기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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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사장님이 아니고.
아,
사장님이에요.
<laughs> 아니, 제발 배우님 이제 그만해주시고.
아. 끝났지만 계속 하셔도 괜찮으세요. 약간 하시는 것처럼 계속 이렇게, 예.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아까
아유.
어,
너무 긴장, 너무 저기 해서, 어,
에.
예, 어.
불쾌할 것 같아서 더 좀
어, 아니, 아니, 아니,
자, 어쨌든, 어쨌든,
들이밀면.
아니.
어, 우리가 카메라를 <laughs> 굉장히 숨기기 힘들었는데, 여기 그 약간 시선 교란으로 저기, 저기 숨겨놨거든.
예, 예.
아, 저쪽에.
아,
<laughs> 그래서, 예, 마지막으로 인사를 한번 하고 끝내자.
야, 저 딱 저기 있네. 예,
네, 어쨌든 오늘 그 말죽거리 잔혹사 떡볶이 아줌마 유혹 몰카 극중 이름도 똑같은 우리 현수, 네, 출발 현수라는 유튜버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우리 오늘 떡볶이 아줌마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주신 우리 송경아 배우님 앞으로도 작품 활동 많이 하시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서 대범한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저희는 이제 진짜로 뭐 회식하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가- 같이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laughs>
네, 계속 찌를 겁니다.
아,
가셔야 되지 않나요?
<laughs> 아니, 계속 찌르고 가야죠.
네, 제발 좀 가세요.
같이, 같이 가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발 좀 가세요. 제발 집에 좀 가세요. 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